안녕하세요. 오늘은 대호에이엘 이 종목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오늘장 이렇게 15% 정도 큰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요. 그러다 보니 아침에도 이 종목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고 연락들을 너무나 많이 주셨습니다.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 주신 분들 중에 현대약품이나 대화제약처럼 이렇게 하락이 좀 나왔던 종목들 중에서도 저한테 정보 받아보시고 큰 수익 보신 분들이 많이 계시다 보니 이번에도 많은 기대를 좀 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. 그런데 이 종목은 제가 최근에 기업 방문해서 담당자를 좀 만나고 왔는데요. 아무래도 이렇게 하락하는 이유가 이런 이유 때문에 하락하는 것 같은데, 공개된 곳에서는 말하지 않는 조건으로 정보를 받았다 보니 상당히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도 제가 이번에는 이런 자리에서도 수익 보시는 거 도움을 좀 드리고 싶어서 기업 방문해서 담당자 만나고 왔고요. 20년 이상을 증권가에 있으면서 알게 된 인맥들까지 총동원해 정말 중요한 정보 들고 왔습니다. 우선 이 정보 잘 알고 있는 입장에서 희망 드리자면요. 이 종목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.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아직 이 내용은 시장에 공개를 하고 있지 않은데, 제가 봤을 때는 때가 돼서 이 내용까지 시장에 공개를 하게 되면요. 이런 자리에서도 단기간에 최소 5배 이상은 우습게 오를 정도로 역대급 수직 상승 예상되거든요. 그래서 제발 이번만큼은 큰 수익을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정보를요, 무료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. 010-5630-3259 대L 이렇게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고요. 이거 제 개인 번호니까요. 주말, 야간 상관없이 편한 시간에 문자 남겨놓으시면 정보는 순서대로 전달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사실 저도 이 내용들 여기서 다 시원하게 말씀드리고 싶은데, 기업을 방문하고 나서 알게 된 정말 생각지도 못했던 말도 안 되는 어떤 충격적인 정보가 여기 들어있다 보니 이렇게 공개된 곳에서는 말하지 않는 조건으로 이 정보를 받았는데요. 그래도 힌트를 좀 드리자면요. 이거 이렇게 시장에 공개된 이런 내용 아니고요. 정말 대호에이엘 관련 미공개 충격적인 대형 호재 소식인데, 이 내용을 모르면 세력들이 이런 식으로 주가를 흔들 때 또 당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. 자세한 내용은 이곳에 다 들어가 있으니까요. 문자 남겨놓으신 분들께 정보 무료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. 010-5630-3259 대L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고요. 혹시나 오늘 같은 자리에서 나는 그냥 불안해서 손절을 쳐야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거 너무 걱정만 하지 마시고요. 정보 꼭 좀 받아보시고 큰 수익 볼 수 있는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보답으로 정말 귀한 선물 하나 제가 드리려고 합니다. 저랑 그동안 소통하셨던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제가 웬만하면은 위험한 종목이나 아무리 이슈가 있어도 재무가 불안정한 종목들은 추천을 안 드렸는데요. 보통 세력들이 건드는 종목들 중에 개잡주가 많다 보니 이렇게 급등이 나온다고 해서 타이밍 잘못 맞추면 크게 물릴 수가 있기 때문에 안전한 종목들 위주로 추천을 드렸거든요. 그런데 이번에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이슈가 있는 종목을 찾았는데 조사를 해보니 꾸준한 매출 상승이 나오고 있고 왜 이 종목이 시장에 알려지지가 않았는지 정말 의아할 정도였습니다. 이 종목은요, 아직 출발하기 전이고요. 미리미리 잡으셔야지 나중에 이 종목이 5배, 6배 오르는 거 지켜보다가 10배 넘어갈 때 추격 매수해서 물리실까봐 제가 좀 급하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자, 그럼 제가 이 종목을 추천드리기 전에 힌트를 하나 드리자면요. 우선 이 종목 차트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우선 RF 머티리얼즈고요. 삼영 엠텍이고 동일 스틸렉스. 이름이 그렇게 알려지지 않은 종목들이지만 최근에 이렇게 급등이 적게는 2배에서 많게는 6배까지 급등이 나왔던 종목인데요. 이 세 종목 다 단기간에 이렇게 급등이 나왔던 종목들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소개해드릴 종목이 한 두 종목 정도인데 한 가지 차트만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차트인데 지금 보시자마자 그냥 평범한 차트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지금 이 종목 보시면요, 이렇게 거래량은 터지는데 주가는 크게 안 올라가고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. 아까 보여드린 급등주처럼 급등을 하기 전에 완전 저점에서 제가 추천드리려는 건데요. 지금 이 정도 위치가 어느 정도냐면 대략 이 정도에서 이 세력들이 작업 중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세력들이 오랫동안 물량을 모은 만큼 이 종목도 한번 터지면은 정말 매수 타이밍 잡지도 못하고 순식간에 이런 식으로 로켓 발사할 수도 있으니 출발하기 전에 미리미리 매수를 하셔야 합니다.
최소 한 500% 정도 예상을 하고 있고요. 이번 이슈가 정말 충격적이다 보니 그만큼 정말 자신 있는 종목입니다. 자, 정보는요 무료고요. 번호는 010-5630-3259, 문자로 복권 이렇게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제가 준비한 두 개 종목 매수 시나리오까지 전부 다 보내드릴 거고요. 이거 다 돈 나가는 거 아니니까 정말 부담 갖지 마세요. 뭔가 오해하실까봐 말씀드리는데 이 종목 꼭 사라고 말씀드린 거 아니고요. 제가 도움드리려고 하는 거지 이 종목이랑 매수 시나리오 받아보시고 나랑 정말 안 맞는다 생각하시면 그냥 정보만 받아보시고 안 사셔도 상관은 없습니다. 이거 강요하는 거 아니고요. 일단 종목명 매수 시나리오 받아보시고 이 판단은 주주님들이 하시는 겁니다. 자, 그럼요. 다시 한번 정보 무료고요. 010-5630-3259 복권 이렇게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이 정보 파일 문자로 바로 전달드리겠습니다.